지방의회 조직권을 보장하고 정책지원 전문인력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지방의회 인사권을 독립하고 자치입법권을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됐습니까? 그러면 연습이고 내려가서 다시 한번 다 함께 하셨습니다. 지방의회 조직권을 보장하고 정책지원 전문인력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도입하라!
지방의회 인사권을 독립하고 자치입법권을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서금택입니다. 대한민국 지방분권의 새 지평을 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토론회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국회의원 홍문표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김종루 의원님 정말 감사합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회장이신 경기도의회 송한준 의장님, 전국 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공동회장이신 황명선 논산시장님, 이번 토론회 준비에 힘을 모아주신 대전광역시 김종천 의장님, 충청북도 강선배 의장님, 충청남도 유병국 의장님 고맙습니다. 전국 시도에서 오신 지방분권 TF 의원 여러분, 세종특별자치시 이춘희 시장님과 오늘 좌장을 맡아주신 박재묵 대전세종연구원장님과 토론자 여러분, 그리고 내외귀빈 여러분 정말 감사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정책 토론회는 1988년 지방자치법이 전부 개정된 이후 지난 30년간 제자리에 머물러 있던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통과를 촉구하기 위해서 이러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지방분권의 상징 도시이자 국가 균형 발전의 중심축으로 발돋움하는 세종특별자치시에서 이번 정책 토론회가 열릴 수 있게 되어 그 감회가 남다릅니다. 민주주의 발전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지방분권의 강화는 거스를 수 없는 역사적 흐름인 동시에 주권 재민의 헌법 가치에 부합하는 보편타당한 시대적 요구입니다. 연방제에 준하는 지방분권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문재인 정부가 출범 2년차를 맞아 이제는 지방분권에 대한 노력과 의지를 구체적인 성과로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서 국회가 하루속히 제 모습을 되찾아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비롯한 정치적 현안들을 신속히 처리해야 함은 지방의원 모두가 촉구하는 바입니다. 특히 이번 정책 토론회의 주제는 지방의회 독립성 강화를 위한 지방자치법 조기 개정 촉구입니다. 개정안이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주민자치권 강화는 대의기관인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밀접해 있습니다. 지방의회가 독립된 기구로 제 목소리를 내야만 진정한 주민자치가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방의회의 인사독립권과 자치재정권, 자치입법권이 조속히 보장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민주주의입니다. 삼권 분립의 원칙 아래 국가 권력을 분산시키는 것은 헌법적 가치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 시정 최우선 핵심 과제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입니다. 지방분권을 통한 시민주권 시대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과 언론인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은 전국 3,750명에 이르는 많은 지방의원들이 염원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오늘 정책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가정의 행복과 안녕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장 송한준입니다. 앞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지방의 역사, 재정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이야기하는 것을 하고, 사실 이 자리는 정말 귀한 자리입니다. 17개 광역의장들이 모여서 서울시, 경기도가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권역별로 좀 나눠서 하는 부분이 어떻겠냐라고 의견을 모아서 첫 시도로 충남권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는 전라 쪽이 시작할 거고, 경상도, 강원도, 전국을 돌면서 지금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 귀한 자리에 특히 우리 국회의원 세 분께서 함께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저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한마디 하고자 합니다.
저는 정치에 입문한 지가 사실 딱 10년이 되는데 정부 출연연구소를 22년 다니다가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광역의원들에 대한 처우의 부분을 보고 정말 왜 시작했을까라고 후회를 합니다. 그냥 남아있는 일들을 연구원에서 연구나 할 걸 했습니다. 그래도 저한테 주어진 일이라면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6.13 지방선거가 끝나고 17개 광역의장들은 정당을 떠나서 뿔뿔이 민주주의가 발전하려면 정당이 발전해야 된다는 큰 기조 아래 17개 의장들은 하나가 됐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방분권 TF팀을 만들었고 지금 1년 동안에 17개 의장들은 국회의장, 장관, 청와대 문을 두드리고 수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정부법으로 지방자치 전부 개정안이 국회로 넘어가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도와주셔야 됩니다. 저는 해양연구원 출신이지만 경기도가 평택에서부터 임진강까지 142km의 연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조례를 만들려고 평택에서부터 임진강까지 142km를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들은 보좌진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할 정책 지원 인력을 원하는 것입니다. 남이 가진 것을 뺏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정책 지원 인력과 함께 오직 도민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829명의 의원들은 오직 대한민국의 발전만 생각하려고 합니다. 작년에 재정에 대한 부분은 우리 집행부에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저는 의회 얘기만 두 가지 한다면은 어떻든 정책 지원 인력과 인사권 독립이 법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는 긴 역사 속에서 다시금 대한민국의 발전은 지방분권과 지방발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현실적으로 국회에서 보여줄 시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존경하는 새 국회의원님께서 지금 얘기했듯이 정말 인사권 독립과 정책 지원 인력에 대해서 좀 더 현실적으로 진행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많지만 정말 대한민국의 829명의 광역의원님들 너무 고생 많고, 저는 올해 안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되지 않는다면은 영원히 대한민국은 지방분권은 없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829명과 지방에 있는 같은 의원들은 하나가 돼서 우리의 목소리를 중앙에 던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희망을 가지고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특히 바쁘신데 우리 논산시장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송한준.